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. 고양특례시가 제육 기 소셜기자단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날 이동환 시장은 시민과의 소통을 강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고양특례시가 지난 이십육 일 일산 호수공원 내 꽃박람회 전시관에서 제육 기 고양시 소셜기자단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날 발대식에는 이동환 고양특례시장, 제육 기 소셜기자단, 문영기 언론홍보담당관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. 제육 기 고양시 소셜기자단은 지난 삼월 공개 모집을 통해 쉰여섯 명이 최종 선발됐고, 이번 기수는 작가, 댄서, 마케터, 피디, 대학생, 주부 등 각계각층의 소통 문화를 이끌어갈 주역들로 구성됐습니다. 이동환 시장은 고양특례시 시민소통의 주역은 바로 여러분이다며 사 년 만에 개최되는 만큼 백팔만 고양특례 시민을 대표해 재미와 감동을 담아 꽃박람회의 모든 과정을 취재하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강민채입니다.